안녕하세요. 진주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섬마을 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지대가 약간 높으면서 남향으로 햇살 가득하고 바다 뷰가 아주 일품인 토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배를 타고 들어가고 있는 이곳은 사천시에 속해 있는 신수도라는 섬이 되겠습니다. 지금 배를 삼천포 여객선 터미널에서 배를 타고 십 분이면 지금 이곳 신수도에 도착을 하게 되겠습니다. 무트로 들어가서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현장 소개에 앞서 이렇게 배편 시간 이렇게 띄워보겠습니다. 삼천포에서 출발하는 것과 신수항에서 다시 삼천포로 나오는 이런 배편은 각각 육 회가 이렇게 운항이 되고요. 배싹은 인당 왕복으로 사천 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차도 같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경상남도 사천시 신수동이라는 곳입니다. 행정구역상은 사천시 신수동에 들어오고요. 자, 이곳은 삼천포에서 배를 타고 십 분 거리에 있는 신수도라는 섬마을이 되겠습니다. 부둣가에서 배를 타고 내리면 음, 차를 타고 오시면은 한 이, 삼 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만일에 걸어오신다 하시면은 어, 이곳까지는 약 칠백오십 미터 정도 이렇게 거리감은 있습니다. 자, 오늘 토지는 이렇게 지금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지적도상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 밑으로는 수도도 지금 연결되어 있는 상황이고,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영상에 보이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 매물. 지금 섬 쪽에서도 보면 약간 지대가 높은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남쪽으로 햇살도 아주 좋고요. 막힘 전혀 없이 지금 약간 동남쪽과 서쪽으로는 바다 전망이 나오는 그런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도로를 접한 생산관리지역으로 건축행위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요, 팔백삼십사 제곱미터로 이백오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오늘 토지 이백오십이 평 이렇게 현장을 오신다 하시면 토지가 어, 이렇게 보시면 도로 옆에 물통이 있습니다. 요 물통을 기준으로 해서 철망 아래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앞부분 여기는 지금 고추밭으로 사용을 하셨고 그 밑에 요 밭도 길쭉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토지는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보여지고 토지 위에서 바라봤을 때에 또 다른 이런 바다가 시원하게 더 훨씬 더 잘 보이는 이런 전망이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는 도로를 길게 약 사십팔 미터 정도 이렇게 접해 있고요. 토지 폭이 그러면 조금 좁지 않을까 싶으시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토지는 해당 토지의 폭은 십팔 미터 정도 이렇게 넉넉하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만나보신 사천시 신수동에 위치한 지대 높은 남향으로 햇살 가득하고 바다뷰가 아주 일품인 이백오십이 평의 토지 매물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진주행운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